여러분, 바디프랜드라는 기업을 알고 계신가요? 중견기업 정도 돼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 기준으로요, 시가총액이 칠조 정도 되는 기업이에요. 안마의자를 파는 회사죠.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을 광고에 많이 쓰는 기업이기도 해요. 광고 모델로 나왔던 사람들 이야기해보면요, 추성훈, 비, 김태희, 그리고 비티에스, 손흥민 뭐 이런 수준이에요. 현재는 허재 부자가 맡고 있거든요. 진짜 광고하는데 돈 많이 썼겠다 싶어요. 제가 오늘 바디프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요, 이 기업 문제가 좀 많다고 생각을 해서요. 광고도 광고지만 회사 내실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그 이야기에 대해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안마의자 회사니까요, 안마의자 시장 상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시작을 할게요. 안마의자는요, 천구백오십사 년 일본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때는 롤러가 등을 밀어주는 단순한 시스템이었다고 해요. 한 구십 년대 중반부터 안마의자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 찜질방이 유행을 했을 때 찜질방 가면 돈 놓고 쓸 수 있는 중국형 저가 안마의자가 있었거든요. 이러던 게 본격적으로 가정에 들어오게 된 게 이천십 년대 이후예요. 바디프랜드라는 회사가 세워진 게 이천칠 년이거든요. 이천칠 년도에는 안마의자 시장이 약 이백억 정도라고 하니까 불모지였죠. 그마저도 파나소닉, 이나다 패밀리와 같은 일본 업체들이 장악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또한 당시에 판매되는 안마의자들의 가격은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고요. 일반 소비자들이 쉽게 살 수 있는 가격은 아니었다고 해요. 이천십 년대 이후로 렌탈 시스템이 나오고요. 안마의자의 가격도 삼사백만 원 정도로 떨어지게 되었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집에서 일하는 시간이 증가하면서요, 이천이십 년 기준에 안마의자 시장이 구천억 정도로 커지게 되었어요. 바디프랜드는 이런 상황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가 되었는데요. 사실 문제가 좀 많은 기업이에요. 그래서 바디프랜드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요, 일단 사막여우티비에 이 년 전쯤에 소개가 되기도 했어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사막여우티비는 뒷광고나 과대광고 같은 거를 고발하는 티비인데요. 당연히 여기 나왔다는 것 자체가 좋은 뜻에서 나올 수는 없겠죠. 임상시험까지 조작해서 소비자를 속이는 사기를 쳤다고 이야기를 해요. 안마의자로 뇌 피로회복 속도 증가, 집중력 증가, 키가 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광고를 했다고 하는데요. 안마의자를 썼는데 키가 클 수 있다, 이거는 진짜 좀 어이가 없어요. 임상시험 후에 에스씨아이급 논문에 기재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안마의자 때문에 키가 커지고 머리가 좋아진다는 건 딱 봐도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는 허위 광고였고요. 검찰에서요, 박상현 대표한테 벌금 천오백만 원, 그리고 바디프랜드라는 법률한테 벌금 삼천만 원, 이렇게 때리게 돼요. 이 부분만 봐도 조금 이상한 업체로 생각이 되죠. 사실 광고라는 게 허위, 과장, 과대 광고가 정말 많거든요. 요즘에 티비나 오프라인 광고 쪽은 좀 덜한데 온라인 광고 쪽은 정말 과대 광고 많아요.
제가 예전에 압구정 어떤 학원에 면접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는데 본인 학원의 우수성 뭐 이런 거를 이야기하면서 스타 강사를 만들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백만 원의 위탁금을 맡겨놓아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야지 강사로 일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딱 들어봐도 사기잖아요. 그래서 좀 적당히 둘러대고 나왔어요. 이런 거에 걸리는 사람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고요. 근데 그래서 다른 학원에 갔는데 옆에 있는 선생이 오백만 원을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런 거에 걸리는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선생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오백만 원을 낸 사람이 몇백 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형사 고발에 들어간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대충 한 오백 명한테 사기를 치면 이십오억이잖아요. 물론 감옥에는 갔다 왔다고 들었는데 돈은 찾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사기를 치는 사람이면 돈을 이미 빼돌렸겠죠. 참 세상은 뭘 믿으면 안 되는 세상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바디프랜드라는 기업도요, 과대 광고로 벌금까지 낸 기업이고요. 믿을만하지가 않죠. 근데 이런 바디프랜드에서 또 안 좋은 이야기가 들리더라고요. 바디프랜드를 두 개의 사모펀드, 한앤브라더스와 스톤브릿지가 공동으로 인수를 했다고 해요. 근데 두 사모펀드끼리 진흙탕 싸움이 벌어졌다고 해요. 수억 원의 연봉을 받고 법인 돈으로 고급차를 샀다. 이런 폭로전이 벌어지고 있다고 해요. 보통 사모펀드가 들어가면요, 높은 가격에 다시 재판매를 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업이 굉장히 깨끗해져요. 근데 이런 건 정말 상상하기 힘든 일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바디프랜드는 이천이십일 년 사모펀드들끼리의 경영권 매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 스톤브릿지가 안마업체 일 위인 바디프랜드가 안정적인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인수에 나섰다고 해요. 자금을 모집하려고 주요 펀드 출자자들과 이야기를 했지만 반응은 좋지 않았다고 하네요. 기관 투자가들은 제안서를 제대로 읽어보지도 않고 거절 의사를 밝혔다고 해요. 바디프랜드 창업자인 강웅철 씨가 영향을 미쳤다고 해요. 이 사람이요, 현주컴퓨터 부도 때도 잡음이 있었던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마디로 운영자 자체가 소문이 조금 안 좋아요. 바디프랜드에서 자기 개인 회사에 일감을 몰아준 의혹도 받고 있어요. 이 지배구조가 문제가 됐던 거죠. 그래서 스톤브릿지가 사실상 바디프랜드 인수를 포기했었는데요. 협업 제안을 한 곳이 한앤브라더스였어요. 한앤브라더스는 투자 이력이 전혀 없는 신생 사모펀드였어요. 근데 재미있는 게 바디프랜드 인수자금을 투자해들 투자자들을 포섭을 해놨어요. 그리고 강웅철 회장이 물러나겠다는 확약서도 받아놓은 상황이었어요. 다만 이 과정에서 투자자들이 조건을 걸었거든요. 그 조건이라는 게 투자 이력이 있는 사모펀드와 공동으로 인수를 해라 이런 이야기였어요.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투자 이력이 없으니까 사실 신경이 쓰였겠죠.
그래서 한앤브라더스와 스톤브릿지가 공동으로 인수를 했어요. 근데 결국에는 파국을 맞게 되어졌죠. 경영권을 둘러싸고 민형사상 고발도 나고요. 횡령, 배임 뭐 이런 걸로 고발을 했어요. 결국 한앤브라더스는 투자자들 전체 동의로요, 자격을 잃어요. 그리고 한앤브라더스가 좀 웃겼던 게 가족들이 대표니 뭐 상무니 이런 걸 맡고 있더라고요. 가족기업이에요. 사모펀드에서 가족끼리 운영하는 건 정말 찾기가 힘들거든요. 당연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전혀 신뢰가 가지 않았죠. 이렇게 진흙탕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바디프랜드는 일 위 자리를 세라젬에게 넘겨주었어요. 영업이익이 육십사 퍼센트가 줄었다고 해요. 이런 와중에요, 바디프랜드는요, 의료기기로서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반드시 일 위를 되찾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의료기기요? 과대 광고 때문에 벌금까지 내셨는데 의료기기라고요? 말로는 누가 못하겠어요. 실천을 해야 되는 그런 바디프랜드가 되지 않아야 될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기업 사실 문제가 조금 심각한 것 같아요.